매주 하면 좋은 건데. <laughs> 우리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키는 주간인데요. 우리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얼굴을 뵈니 하나님의 얼굴을 뵈는 것 같습니다. 웃으세요, 제발. <laughs> 웃어야 이 얼굴에 있는 근육이 다 움직인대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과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웃어야 얼굴도 움직이고 근육도 생기고 또 마음도 기뻐지는 거예요. 근데 나이 들거나 시간이 이제 오래 하면 웃을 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손자나 손녀들이 와가지고 그냥 귀염 떨고 막 하면 얼마나 웃음이 저절로 미소가 입가에 저절로 생깁니다. 이게 우리 어르신들이나 우리 성도님들 웃을 일을 자꾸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꾸 웃어야지 건강해지시고 또 기쁨 가운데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요한복음 3장 16절 모른다. 이 간첩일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있는데 요한복음 3장 16절을 모른다? 이 교회 다니는 사람 맞나? 할 정도로 이 굉장히 중요한 요절입니다. 우리 다시 요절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3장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오늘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버전에는요, 이 성경 번역을 초창기에 할 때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자, 뭐가 다른지 비교해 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그를 믿는 자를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다. 이렇게 번역을 초창기에 했어요. 왜냐하면 누구든지가 들어가세요. 그래서 노래에도 누구든지가 들어가잖아요. 그게 초창기 번역을 찬양 가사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처음에 이 번역하신 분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누구든지 예수를 믿게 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찬양도 부르고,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 이렇게 <laughs> 노래 부를 때 그것 때문이에요. 그렇게 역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개정 번역하고 새 번역하고 개정개혁으로 번역하고 하는 과정 가운데 좀 더 영어를 다듬어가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PPT를 좀 넘겨주세요. 제가 만드는 게 하나 있어요. 예. 자, 우리가 그 과학적 사실을 통해서 우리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초대형 지구 비행기를 타고 우주 여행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해요. 지금 이제 여러분 비행기 타보셨죠? 근데 비행기를 타면 비행기에 딱 타고서 공중으로 막 이륙하면 이 비행기가 안전하게 가잖아요. 근데 사고 날 확률은 요 비행기가 뜨려고 할 때, 또 내려앉을 이제 착륙할 때 가장 사고가 많답니다. 이 주행 중에는 사고가 거의 없대요. 특별한 일이 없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 지구라는 게 그만큼 신비한데요. 뭐냐면 전체 지구의 전체 인구가 75억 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75억 명이나 되는 이 지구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지구가 살고 있는데 지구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다음 거 하나 보여주세요. 다음 거. 지구는 이 지구 비행기의 속도가 얼마나 되냐 하는 거예요. 이게 자전과 공전이 있는데요. 공전은 뭐냐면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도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이 있는데 지구가 여기서 이렇게 돌아요. 이거를 공전이라고 하고요. 자전은 뭐냐면 스스로 도는 거예요, 지구가. 근데 이 공전, 그러니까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도는 속도가 얼마냐? 총알의 100배입니다. 여러분 총 쏘잖아요. 빵 하면 총알이 슉 날아가잖아요. 그거의 100배의 속도로 지금 지구가 돌고 있어요. 여러분 흔들리나요? 그 다음에 KTX의 360배입니다. 저도 KTX를 한번 타봤는데 빨리 가더라고요. 천안까지 1시간이면 딱 가더라고요. 근데 KTX가 KTX의 360배로 이 빠른 속도로 지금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어요. 만약에 지구가 딱 멈췄다. 돌다가 갑자기 브레이크가 잡혀가지고 지구가 딱 멈추면 어떻게 돼요? 난리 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리 도는데도 우리는 지금 지구가 돈다고 느껴지는 분 아무도 없어요. 아, 태양을 보니까 아이고 태양이 움직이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우리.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태양 <laughs> 가만히 있고 지구가 이렇게 돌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이 이상적인 지구 환경이 어떻냐면은 여러분 지구와 태양의 거리가 1억 5천 킬로미터. 1억 5천 킬로미터. 그리고 지구의 크기가 둘레가 4만 킬로입니다. 경사각도 23.5도로 약간 기울었어요, 지구가. 그리고 자전속도는 1689도, 시속 1시간에 1689km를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부산이 보통 한 500km 되거든요. 두 배예요. 근데 1시간에 부산 저 신의주부터 저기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속도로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엄청 빠른 거죠. 1시간에 그렇게 간다니까. 우리가 시속 제가 200도 밟아봤거든요. 그러면 차가 널널널 흔들려요. 근데 그게 몇백 배 빠른 속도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공전 속도는 시속 10만 7천 킬로로 달리고 있습니다. 지구의 달의 거리가 38만 4천인데 그렇게 지구와 달과 그 다음에 태양계가 이렇게 돌고 있는데 우리는 뭐예요? 편안하잖아요, 지금. 아이고 어지러워. 지구가 돌아가다 어지러워가지고 큰일 났다. 멀미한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버스 타면 멀미하는데 버스나 이렇게 타가지고 대중교통 이용하면 보통 시속 60km, 뭐 50km만 달려도 막 어지럽잖아요. 근데 총알보다 100배나 빠른 속도로 지구가 막 돌고 있는데도 우리는 뭐예요? 아무 느낌이 없잖아요. 신비하죠. 근데 이 지구 비행기의 위치가 어디냐면 다음 보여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태양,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지구에만 수성도, 금성도, 목성도, 화성, 토성도 다 물이 없는데 어디에만 있어요? 지구에만 물이 있는 거예요. 지구에만 산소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나 동물들이 살 수 있는 거예요. 나무들이 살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나무에 산소가 없으면요, 죽습니다. 지구에만 뭐예요? 먹을거리가 있어요. 과일도 있고요, 물도 있고요. 또 지구는 삼중 보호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에서 나쁜 전파가 오거나 광선이 오면 막아줘요. 우리 엑스레이 찍잖아요. 엑스레이 자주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안 좋아집니다. 그게 태양에서 날라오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태양에 오존이라고 있는데 이 오존층이 딱 막고 있어요. 그래서 태양에서 날라오는 나쁜 건 막고 좋은 것만 들어와서 우리에게 지금 쬐어지는 거예요. 그것도 신비하죠. 어떻게 그것만 딱 제어하냐 이거죠.
우리가 일부러 누가 이렇게 설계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냐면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 지구를 만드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흔둔하게 창조되게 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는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사야 45장 18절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완벽한 지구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만약에 지구가 막 돌다가 멈춰요. 그럼 큰일 납니다. 그리고 지금 지구가 뭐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45억 년 됐다는데, 많은 학자들이 45억 년 됐다는 둥 뭐 합니다. 우리가 45억 년 살아보지 못해가지고 확실하게 몰라요. 추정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역사 동안에 지구가 멈춘 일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지구가 돌고 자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아요. 근데 한 번 멈춘 적이 있죠. 히스기야가 기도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우주 계산이 안 맞아요. 그 10도가 뒤로 물러난 일이 있었거든요. 지구가 잠깐 멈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우주선을 항공으로 날릴 때 계산을 할 때 안 맞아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한참 어려웠다더라고요. 그만큼 이 지구가 신비한 거예요. 우리가 장난감 하나를 만들고 물건 하나를 만들어도 만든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게 존재하잖아요. 근데 지구가 이렇게 우리 살기에, 사람이 살기에 가장 최적화된 장소로서 지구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근데 이게 우연히 생겼다. 그냥 저절로 알아서 만들어졌다. 이게 믿어집니까? 그걸 믿는 사람이 더 이상하죠. 여러분, 우리 이거 디지털 피아노가 있는데 이게 저절로 생겼다고 믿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왜? 이거는 누가 만들지 않으면 만들 수 없는 거거든요. 의자, 이거 저절로 생겼어요. 이러면 누가 믿어요? 이상한 사람이구나 하거든요. 지구가 지금 사람 살기에 가장 최적화된 장소인데 이 지구가 저절로 생겼습니다. 믿어지나요? 그렇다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게 신기한 거예요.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뒤에 좀 봐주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구는 하나님이 만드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는 하나님이 만드셔서 그 지구 안에 우리가 살도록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행기의 승객의 운명은 누구 손에 있습니까? 기장에게 있죠. 지구의 운명에, 지구를 살아가는 일에 운명은 누가 가지고 있느냐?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구를 지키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지구 안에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신뢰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이 땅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살고 있는 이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사람 사람 도리가 있어요. 만약에 비행기를 타잖아요. 그럼 승객이 지켜야 할 예의와 질서가 있습니다. 막 비행기 이륙하는데 핸드폰 막 하면 뭐라고 해요? 승무원이 와가지고 아유, 자제하시라고. 지금 떠야 된다고. 그리고 막 거기서 술 먹고 고성 방가하고 막 놀고 춤추고 하면 어떻게 돼요? 승무원이 와가지고 아유, 가만히 앉아 있으라고. 큰일 난다고. 이렇게 승객에 지켜야 될 에티켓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뭐냐면 하나님이 질서를 부여해 주셨어요. 뭐냐면 야, 너희들 하나님만 섬겨라. 안전하게 있어라. 그랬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 안전하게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음 보여주세요. 그래서 인간의 도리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 비행기 안에는 승객이 반드시 지켜야 할 예의와 질서가 있듯이 인간에게도 지켜야 할 도리가 있는 겁니다. 일의 결국은 다 들었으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이 기분이 좋으면 아, 좋은 것이고, 여러분이 기분이 나빠 그러면 아, 저건 잘못된 거야, 이렇게 판단하죠. 다 자기 중심이에요. 아, 내가 이것을 먹을 때 아, 이거 짜! 그러면 뭐나 시장 가서 이거 짜다고 뭐 옆에 가게 주인한테 뭐나 아, 이거 물 음식이 짜다고 얘기하죠. 또 반대로 음식점에 갔는데 내가 먹었어. 아, 싱거워. 그럼 뭐라고 해요? 아, 좀 간이 약하네. 간 좀 세게 하지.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다 내 중심으로 살아요, 지금. 근데 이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중심으로 살지 말고 누구 중심으로 살아라고 하냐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 중심으로 안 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순간 하나님 뭐라고 해요? 너희는 죄를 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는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게 죄입니다.
내 중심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재물과 우상을 섬기는 것이 죄 짓는 거예요. 그 죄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죽는 거예요. 반드시 죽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있죠. 뭐라 하냐면, 야, 죽으면 다 끝나. 이 땅에서 그냥 쎄야쎄야 놀다가, 응? 기분 좋게 하다가 죽으면 이 세상이 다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착각입니다. 여러분, 죽음 후에 반드시 다음 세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 지내는 거 아니었어요? 여러분, 다음 세계가 있기 때문에 제사를 드린 거 아니었어요? 무당이 있는 거 왜 그래요? 다음 세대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다음 세대가 있어요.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걸 얘기를 하죠. 뭐냐? 모든 사람이 죽고 난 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천국과 죽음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다음 세계가 있는데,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세계가 있는데 그 세계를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준비하느냐? 다음 세계가 있는데 만약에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사람이 멸망한대요. 근데 멸망하지 않는 방법, 죽지 않는 방법, 지옥에 가지 않는 방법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이 우리의 죄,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으면 다음 세계를 천국에 갈 수 있는 열쇠, 천국에 갈 수 있는 티켓을 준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이 땅을 딱 마감하면, 아, 이 세상은 여기서 끝나는 거야. 그렇게 믿었던 사람들은 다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 세가 있으니까 여러분 제사 드려야 된다고 막 시어머니가 얼마나 닥달했어요. 예? 뭐 상다리 부러져야 된다. 뭐 해야 된다고. 무당들이 얼마나 그럽니까? 다 다음 세대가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경도 말하고 있어요. 다음 세대가 있다. 근데 다음 세계를 가는데 어디 가냐? 천국을 가는 것은 예수님을 믿어야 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멸망한다는 거예요. 죽음으로 거기서 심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손쉬운 방법이 뭐냐면, 그렇게 믿는 사람은 뭐냐? 이 땅에 딱 내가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살한 사람이 많아요. 근데 죽고 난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절대로 자살할 수가 없어요. 왜? 그 다음 세계가 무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옥은 유황불이 펄 끓는데요. 펄펄 끓어서 거기 가서 영원히, 거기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걸 멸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옥에서 가서 영원히 사는 것을 멸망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는 걸 뭐냐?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많아도 아프고 힘들고 하면 살고 싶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근데 안 아프고 건강하게 끝까지 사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목적입니다. 근데 내가 죽고 난 후에 모든 것이 다 끝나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지옥은 어디로 가냐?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그 죄를, 여러분의 죄를 다 뒤집어 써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죽으면 그 여러분의 죄를 사하기 때문에 천국에 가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어떻게 믿느냐? 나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 나의 죄를 예수님을 위해서 대신 죽으셨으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는 사망이 없고 고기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없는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60년, 100년 사시다가 누구든지 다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다음 세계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살아있어 계실 때. 어떤 세계냐? 천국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천국에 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영원히 거기 사는 거예요. 다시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여주세요. 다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그럼 그를 믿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멸망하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게 되면 멸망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천국에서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곳에서 우리가 갈 수 있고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이 모두 다 거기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는 방법 간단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심을 감사하는 기도를 하면 돼요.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꼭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이르는 소망이 있는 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